회원 뭐, 뭘, 아닌 사람도 있고.
아, 아닌 분들도 있어요?
예.
예, 저는 그냥 참가했습니다.
아, 그, 네.
여기는 그, 이, 이 법원 거사님인데, 그, 한 사백 일 넘게 조계사 새벽기도 계속 나가거든요.
네. 아,
아미타 이제 염불 위주로.
예, 예.
<clears throat> 여기는 작년에 같이 이백 일 넘게 <clears throat> 아침 기도, 새벽 기도 같이 나갔고, 요번에 그 아버님이 며칠 전에 돌아가셔가지고, 예, 예.
아, 그래. 음, 예. 아, 이 거사님이에요?
예.
아, 그렇구나.
그저께 이제 그 삼호제 지내고,
아, 뭐, 염불도 좀 해드렸다면서요?
예, 그 법원 여기 거사님하고 둘이 가서 한 시간, 한 시간 반 정도
예. 예. 아,
입관하시기 전에,
예.
그리고 이 친구는 이제 아버님 덕산인데 아버님 극락왕생 이제 <clears throat> 발원 기도하러 왔습니다.
예. 아, 예.
<laughs>
뭐 아버님도 극락왕생 하셔야겠지만, 그 사람도 하셔야죠.
아, 예.
예, 그 사람도 하셔야죠.
예.
우리 다 극락왕생 해야 되는 거예요. 결국에는 저희들이 이제 살다 보면 언젠가는 그 임종이라는 게 다 이렇게 맞이하게 돼 있거든요.
음,
예. 그런데 그냥 이제 현세만 이렇게 안주하지 말고, 우리 불자님들이라면 부처님 가르침대로 항상 어, 삼, 삼세에 대해서 그것을 다 같이 생각을 해야 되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대부분 사람들이 이제 현세, 현생에만 대해 가지고 생각을 하는데, 부처님 가르침을 보면요, 항상 이렇게 삼세인과를 얘기하거든요.
음,
예, 그러니까, 예, 불자라면 그냥 일반인들처럼 그냥 눈앞에 것만 바라보지 마시고 좀 큰 안목으로
음,
내가 금생에 살아가면서 내가 받는 과보가 전생에 내가 지은 것이고, 또 다음 생도 내가 금생에 어떻게 사냐에 따라서 다음 생에 또 과보가 거기서 이제, 이제 결정이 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을 그 삼세인과를 같이 이렇게 봐야 얼마나 사고가 되거든요.
음,
눈앞에 것만 바라보면 그렇게 보면 이제 시야가 너무 좁고 부처님의 가르침을 이해하기에도 한계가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살다 보면 <clears throat> 물론 이렇게 지금 이렇게 절수행도 하시면서 염불도 이렇게 하시는데, 만약에 우리가 정토 발원을 하지 않고 이렇게 염, 절하고 염불을 하고 아무리 절을 많이 하고 염불을 많이 한다 하더라도 그것은 다음 생의 삼견의 유의 과보밖에 안 된다. 다시 말해서 그 자체도 윤회의 업이 된다.
네, 그래서는 안 돼요. 예, 부처님 이 가르침, 특히 우리 정토법문에서는 나무아미타불이라는 이름 자체가, 이름 자체가 그 명호가 이렇게 생겨나게 된 게 바로 우리 중생들을 구제하기 위해서 이 법장 비구, 비구가 오급의 사유와 조제연급이라는 세월 동안 수행을 통해 가지고 이 성취하신 명호인데, 단지 이제 그것을 가지고 우리가 왕생 발원을 하지 않고, 그건 절하고 염불하고 아무리 많이 한다 하더라도 그러면 그게 왕생업이 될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다음 생에 어, 어떤 뭐 인천의 과보라든지 이런 것밖에 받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좌우지간 어떻게 하든 윤회에서 벗어날 수 있는 그런 업은 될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그럼 다음 생에 또다시 윤회를 해야 되고, 또다시 뭐 사람을 몸, 사람의 몸을 받는다든지, 아니면 천상에 태어난다든지, 끝없는 유, 이제 윤회의 길밖에 없거든요, 저희들한테는.
우리 덕산교사는 다음 생에 왕이 되고 싶다.
왕이?
예.
왕이 되고 싶은 이유가 뭔데요?
안 그랬나? 현생에 고생을 너무 많이 해서.
음, <clears throat> 왕이 되면, 그, 역사적으로 봐요. 왕이 돼가지고 왕 며칠, 며칠 못하고. <laughs> 뭐 며칠, 몇 개월, 몇 년. 그것도 하잖아요. 왕이 되고 싶으면 방법도 있어요. 그 극락왕생 하는 거예요. 극락왕생해서 그때 이제 다시 발언을 하는 게 나는 다음 생에 왕의 몸으로 중생들을 구제하겠다.
네.
이런 발언을 세우면 괜찮거든요.
네.
이제 그때 가면 본인한테도 그만 이제 공덕도 있고 그만 능력이 있기 때문에 왕이 된다 하더라도 전생의 일을 다 기억할 수가 있어서 그 불교에 맞는 불교 국가를 이렇게 만들고 그렇게 이제 정치를 할 수가 있고 국민들을 바른 길로 이끌어갈 수가 있거든요. 근데 그렇지 못하면 설사 전생에 뭐 염불 많이 하고 절 많이 하고 어떤 선업을 많이 쌓았다 하더라도 왕이 되고 나면요, 이제 권력이라는 게 무서운 거거든요.
네. 네.
그래서 그 자리를 차지하고 나면 전생에 내가 지었던 그런 선업의 힘에 의해 가지고 오히려 악업을 굉장히 많이 짓게 돼요. 네. 그렇게 되면 그 다음 생은 이제, 이제 비참해지는 거죠. 한, 한 생을 왕을 하려고 그 다음 생 무량겁 동안에 지옥에 가가지고 지옥고를 받겠어요?
그럴 수는 없잖아요.
네.
그리고 그 사람도 전생에 왕이었을지 어떻게 알아요? 네? 다 해본 걸 가지고 뭐 새삼스럽게 또 한 번, 또 한 번 왕을, 왕을 해보겠다고 그래요? 아, 그렇잖아요. 우리는 무량겁 동안에 윤회를 해오면서 왕도 해봤고, 비단 우리 이게 인간의 왕뿐만 아니라 천상을 천왕도 해봤고, 마왕도 해봤고, 해볼 걸 다 해봤거든요. 근데 문제는 딱 한 가지예요. 윤회에서 못 벗어났기 때문에 지금도 이렇게 윤회하는 범부로 살아간다는 거예요.
네.
스님 잔 하나 더 없나요?
잔이
어? 어? 하나가.
하나가 모자랍니다. 아니, 드세요.
아, 어.
있으시면.
이거 여섯 개
어.
드시고. 선생님 먼저 드세요. 나는 좀 식은 거 좋아하니까 먼저 드세요. 지금 더워서.
예. 그러면 한 분은 종이컵으로 드려도 될까요? 잔이.
아니, 아니, 더 있어, 더 있어.
아니,
잔이 드시고.
더 있어.
저 큰 데다 원래.
아니, 돼. 이게, 이게 좋아요. 내가 좋은, 그래서.
근데,
제일 많이 드시네.
종이컵, 종이컵, 종이컵도 예쁘네요.
아니, 응.
<laughs>
양이 더 많지.
선생님, 좀 제가 질문이 하나 있는데요.
예.
제가 잘 몰라서 그런데, 극락세계에 왕생, 왕생하면은 구품이 있잖아요.
예. 예.
그래서 하품, 하생부터 해가지고 상품, 상생까지 있는데, 꼭 스님이 되어야지만 상품, 상생할 수 있는지 그게 궁금하거든요.
예. 고향으로 돌아가서 책 혹시 보셨나요?
제가 아직은 저기 초심자라 가지고 다 보지 못했습니다.
아, 아, 다 못 봤어요?
예,
그 뒤에 보면 이제 그, 그 부분에 대해서 나와 있거든요.
예,
어, 스님이라 해서 꼭 하품왕생하고, 뭐, 재가자라 해서, 아, 스님이라 해서 상품으로 가고, 제자, 재가자라 해가지고 하품으로 가고, 꼭 그렇지는 않아요.
예, 예,
물론, 이제 이런 부분들이, 어, 정토의 논서들을 보면 조사생들 따, 따라 굉장히 달라요.
예,
그러니까, 예를 들어가지고 우익, 우익대사 같은 경우에는 음. 만약에 우리가 염불을 하지만 어, 번뇌를 못 끊었을 경우에, 삼계 내에 번뇌를 못 끊었을 경우에 어, 못 끊고 최대한 번뇌를 조복을 못했다.
예, 예,
그러니까 번뇌가 일어나지 않도록 그렇게 조복을 못 시켰다. 그러면 하품 하생에서 하품 상생, 여기가 우리 범부 중생들이 왕생하는 그 구간이라 그래요.
예, 음,
그리고 번뇌를 조복한 사람들은 이제 중품으로 하고, 번뇌를 끄는 사람들은 이제 상품으로 왕생하고, 이제 이런 얘기들도 있거든요.
음, 음,
그리고 대부분 상품 왕생은 다 성인들이 왕생한다 그래요.
음,
범부들은 그게 몫이 없어요.
어, 근데 우리 정토종의 입장에서는 그렇게 얘기를 하지 않아요. 정토종 입장에서. 정토종에서는 뭐라고 얘기하냐면, 오로지 염불 수행만 하는 사람은 그래서 전수염불이라 그러는데, 전수염불을 하는 사람들은 구품 속에 어디에도 속하지 않는다 그래요. 왜? 구품을 초월했기 때문에. 왜 그러냐면 염불 자체가 부처님께서 중생들을 위해서 선택해 주신 본원이기 때문에 본원 염불이라 그러거든요.
음,
그래서 우리가 부처님의 본원을 순응하면서 염불을 하는 사람은 극락세계 왕생하자마자 바로 극락세계 보토에 태어난다는 거예요. 보토.
음,
우리가 삼백구품이라고 하는 것은 대부분 화토의 경계를 얘기하는 거예요. 화토.
음,
변화해서, 방편으로 변화해서 만든 이런 국토를 국토에서 삼백구품으로 이렇게 나눠주는데, 부처님의 본원행에 따라서 이렇게 염불수행에서 왕생한 사람들은 그런 구품 왕생을 거치지 않고 바로 보토로 왕생하기 때문에 스님이든 재가자든 상관없이 전부 다 보토에 왕생할 수 있다고 그랬어요.
예, 음, 음, 음,
네. 그 이제 구품 왕생이라는 것도 그 염불행에도 두 가지가 있다 그러거든요. 두 가지.
예,
첫 번째는 이제 홍원 염불이 있고, 두 번째는 이제 요문 염불이 있어요. 그 요문이라는 것은 어떤 염불이냐면, 어, 평소에 이제 다른 수행을 하던 사람들, 그러니까 뭐 참선을 하던 사람들이라든지, 뭐 주력을 하던 사람들이라든지, 관세음보살님 부르던 사람들, 지장보살님을 부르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본인이 수행, 그런 수행을 하고 있지만, 아, 그래도 나는 극락왕생 해야 되겠다.
음, 예,
왜냐하면 더 이상 윤회가 싫으니까 어떻게든 극락왕생 해야 되겠다. 그래서 자신이 닦은 공덕을 극락세계로 회향을 하는 거예요.
음,
그래서 회향을 해서 왕생을 하거든요. 그러면 이런 분들은 이제 구품의 차별이 생겨나게 된다는 거예요.
아니, 제가
아, 아이고, 안녕하세요.
아이고, 스님. <laughs> 네, 네. 아니, 앉으세요, 앉으세요.
예, 과장님, 아유, 많이 기, 많이 기대하고 계, 많이 기대하고 계셨는데.
네, 좀 앉으세요. 앉으세요.
아, 예, 남아미다불. 예, 일좀 마십시오.
고마합니다.
예, 남아미다불. 반갑습니다.
네, 고마합니다.
예, 예, 어서 오세요. 예, 오세요. 음,
저희들이 도착하고 하다 바로, 바로 연락을 못 드리고 좀 지나서 연락을 드려갖고
아, 응.
아, 그러면 거사님도 이 종이컵으로,
<laughs> 기다리셨어요.
예, 예, 뭐, 괜찮습니다.
종이컵으로 좀 드릴게요.
예, 뭐.
예. 그동안 우리 덕암 거사님 그 소식을 많이 들었는데, 예, 언제 한번 뵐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었는데.
<laughs> 예.
<laughs>
흠형만 많이 나가지고,
아니에요. 열심히 하시니까. 아, 참. 우리 한국 불교에도 거사님 같은 분이 좀 많이 필요한데.
아, 거사들이 많이 이렇게 에, 나와야죠.
예. 예.
불력회가 올해 들어서 특히 많이 활발해졌습니다.
지금 십몇 년째죠?
예, 이제 만 십 년 됐습니다.
만 십 년.
예, 불력회 이제 한 지가 한 십 년 됐고.
아, 음,
우리 젊은 법우님들이 이렇게 이제 아주 열성적으로 이렇게 해주시니까 잘 될 것 같습니다.
예. 예, 아, 잘 돼야죠. 이, 이거를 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또 우리 스님같이 이렇게 정토를 이렇게 깊이 이렇게 숭신하시는 분이 계시니까, 예, 큰 힘이 되죠.
예, 드, 드시, 예, 하시는 겁니까? 아, 아니, 그, 요즘에는 이제 정토하시는 스님들도 많거든요.
예.
근데, 어, 이제 어떤, 아, 자, 잠깐만, 저, 저, 한 번 더, 더 따라가시고. <clears throat> 정토를, 정토를 펴시는 분들도 많은데, 어, 이제 워낙 이 정토가 쉽고, 또 우리 말법시대 중생들한테 근기에, 근기에 맞기 때문에 여러 스님들이 이렇게 정토 수행을 하거든요. 근데, 어, 대부분 많은 스님들 이렇게 보면 정토에 대한 교학체계가 각각 또 달라요. 그런, 그런 부분들은 있어요. 물론 이제 각자 이제 그게, 그게 맞춰가지고 여실하게 수행을 하면 누구나 다 왕생을 할 수는 있겠죠. 근데 다만 이제, 에, 어떤 학문도 마찬가지고, 어, 이제 불교 내에서 어떤 종파라는 것도 그게 검정, 검정 과정이 좀 필요해요. 사실은 보면. 그냥 일적으로 나는 이렇게 이해했다 하는 것보다 그런 어떤 종파가 이제 형성이 되고 나서 긴 역사 동안에 역사의 그런 이런, 이런 세월을 거치면서 그것들이 이제 증명이 되고 그 가르침대로 어 이제 수행을 한 결과 진짜 거기에서 말씀하신 대로 이런 이제 염불의 이익을 얻고 왕생을 이익을 얻는다. 이제 이런 것들이 이제 증명이 되는 이런 그런 것들이 이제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아 저는 일단은 어 그동안 이제 정토 공부를 하면서 어 이 정토종을 집대성하신 이 선도대사님의 이 정토종의 가르침이, 아, 이 가르침이야말로 우리 특히 우리 지금 이 시대 중생들이 근기에 가장 부합, 부합하는구나 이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아, 처음에는 저도 많이 그 헤매고 헷갈리고 많이 그랬는데 지금은 이제 그것을 접하고 나서 이제 마음이 이제 정리가 되니까, 아, 그 나중에 이제 우리 한국에서도 이 정토종의 가르침을 어, 순수하게 이, 이 가르침을 펴야 되겠구나 하는 이런 생각이 어, 계속 들더라고요.
음.
<clears throat> 네, 그래서 뭐 지금도 그렇게 수행하고 있지만 나중에 만약에 기회가 돼가지고 효의를 한다면 이 정토종의 가르침을 조금 더 많은 분들에게 이렇게 알려드려서 진짜 모든 분들이 다 함께 이제 극락세계 왕생을 했으면 좋겠다는 그런 생각을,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clears throat> 아, 아까 질문하신 거 답이 다 됐나요?
예, 전 됐고요. 사실 하나 더 있었는데.
예.
<laughs>
어.
일단 법문 시간에 또 좀 더 말씀해 주시고.
예, 예, 나중에.
아니, 이게 이제 법문 시간에는, 어, 이제 제가 하고 싶은 얘기를 하기 때문에 본인 질문이 뭔지 이제 그것은 이제 제가 모르니까.
아, 그럼 제가 짧게만 제가 하겠습니다.
예. 예, 예.
제가 뭐, 사실 뭐, 제가 이게 잘 몰라가지고 그런데, 그 예전에 그 불경인지 어디 책에선가 읽었는데, 저희 이제 이 사바세계 이 세상에서, 그, 이, 지금 우리가 사는 이 세상에서 하루나 이렇게, 예를 들면 일 년 이렇게 수행하는 게 극락세계에서 수행하는, 같은 기간에 수행하는 것보다도 더 수승하다는 그런 이상한 말, 말을 좀 제가 들었는데, 그게 좀 궁금하더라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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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 백년? 아, 그 무량수경에 나와 있는 말씀이에요.
아, 그래요?
석가모니 부처님이 하신 말씀인데, 이제 그 말씀은 뭐냐면, 어, 사바세계가 지금, 어, 이런 이제 오탁악세잖아요.
예, 예,
이 혼탁한 세상에서 선을 닦, 닦는 것은 극락세계에는 오직 선만 있고 악이 없는 곳이기 때문에 그런 곳에서 이런 선을 닦는 것보다 훨씬 공덕이 크다.
예, 예,
그러니까 그 얘기는 사바세계에 살면서 우리가 불자로서 살면서 그런 부처님이 가르친 대로 이런 선업을 많이 닦고 그 직접 실천을 하라 이런 뜻이거든요.
음, 음,
근데 어떤 분들은 그 말씀을 오해를 하셔가지고 사바세계에서 닦은 공덕이 더 크기 때문에, 아니, 잠깐만요. 네. 더 크기 때문에 극락세계 왕생하지 말고 이 사바세계에서 공덕을 닦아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음, 음,
만약에 그렇, 그렇게 해석을 한다면 경전에 가르친 거 완전히 어긋나는 거죠. 무량수경에서는 우리에게 극락왕생하라고 가르치고 있는데 뭐 어떻게 석가모니 부처님께서 오히려 극락왕생하지 말고 요 사바세계에 남아있으라고 얘기를 하겠어요. 그러니까 그것은 그분들이 이제 잘못 해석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그것이 우리들에게 이제 선을 닦으라고 이렇게 권장을 하는 내용이거든요.
음,
그리고 또, 또 한편으로는 사바세계에서 선을 닦기란 그만큼 어렵다는 거예요.
음,
극락세계는 그만큼 쉽고, 우리가 극락왕생하면 바로 시방세계 불국도를 다니면서 모든 불보살님들에게 예경을 할 수가 있고 공양을 올리고 법문을 듣고 그러니까 얼마나 빨리 성취를 할 수가 있겠어요. 근데 사바세계는 그렇지 못하잖아요. 석가모니 부처님은 이미 이제 열반에 드셨고, 미륵 부처님은 아직 오시지 않았고, 그 지금 이제 무불시대거든요. 지금이. 물론 부처님의 가, 이제 교법은 그대로 남아있다고 하지만 시대가 시대인 만큼 부처님의 그런 가르침을 지금 시대 사람들이 다 실천하기는 굉장히 어렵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시대에는 그 인광대사님 말씀에는 이 시대에는 달마대사가 오더라도 선법을 가르치지 않고 이 정토를 가르쳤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셨거든요. 그래서 교법도 마찬가지거든요. 우리가 <clears throat> 그 시대를 잘 봐야 돼요. 시대를. 우리가 여름에 입는 옷하고 겨울에 입는 옷이 다르거든요. 그렇잖아요. 여름에는 삼베옷을 입어야 되고 겨울에는 두꺼운 뭐 가죽 옷을 입는다든지 그래야 되거든요. 그런데 나는 여름에는 삼베옷을 입다 해가지고 겨울에도 삼베옷을 입겠다. 그것은 그, 그 시대에 맞지가 않다는 거예요. 그 계절에 맞는 옷을 입어야 되거든요. 중생들이 근기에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이제 뭐 정법시대, 상법시대, 말법시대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 어떤 분들은 어, 그런 분별이 있어. 부처님 교법이 남아있으면, 아직까지 남아, 남아있으면 그게 정법시대지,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근데 그것은 법의 입장에서는 그렇게 얘기할 수가 있어요. 뭐 그때 경전이든 지금 경전은 경전은 똑같거든요. 근데 그때 그 경전의 가르침대로 수행하는 수행자들의 근기와 지금 사람들의 근기가 같냐 이거거든요. 그거는 다르거든요. 우리가 요 몇십 년 사이에 느낀, 느, 많은 분들이 느꼈겠지만 병들도 봐요. 옛날에는 어떤 병들은 약을 조금만 쓰면 나았거든요. 지금 안 되잖아요. 더 강한 약을 써야 하잖아요. 농사를 짓는 사람도 더 잘 알 거예요. 옛날에는 조금만 뭐 농약 조금만 쳐도 벌레들이 싹 죽고 했는데 지금은 웬만해서 세상 안 돼요. 그렇잖아요. 더 이제 그게 이제 항체가 생겨가지고 웬만한 약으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중생들도 마찬가지거든요. 부처님 시대에 태어날 수 있다는 것은 그만큼 그 사람이 복이 있는 거고, 그리고 성근이 성숙한 사람들만이 부처님 시대에 태어날 수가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분들은 부처님 시대 부처님 법문을 들으면 바로 깨달음을 얻을 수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수행을 하면 거의 뭐 일생 동안에 그런 이제 성과를, 성인의 과위를 증득할 수가 있었거든요. 근데 요즘 시대는 어때요?
한번 상상을 해봐요. 부처님 시대 그 공양 시간만 되면 최소한 천이백오십 인이라 그러잖아요. 상수중 항상 따라다니는 이런 대중들만 천이백오십 인이라 그러잖아요. 이런 다 아라한들이거든요. 아라한들이 안행을 해가지고 발호를 들고 성에 들어가 탁발하는 모습을 한번 상상해보세요. 그때는 그냥 길 가던 스님 그 여러 명 있으면 그 가운데 한 명은 아라한이었을 거예요. 그렇게 아라한들이 흔했다는 거예요. 그럼 요즘에는 전 세계를 다녀보세요. 어디가 아라한 한 명 찾아볼 수 있는지. 뭐 숨어서 뭐 드러나지 않는다고 얘기하면 그건 뭐 어쩔 우리가 찾을 수가 없으니까 그런 분들은 제쳐두고, 우리가 알고 있는 분들 중에서 아라한이라고 생각되는 사람 한 명도 없어요. 남방불교에도 지금 가면 누가 아라한이다 인정하는 사람 하나도 없거든요. 그러니까 그게, 그걸 뭘 설명하냐. 바로 근기가, 중생들의 근기가 그만큼 이제 하열해졌다는 그런 증거거든요. 그러면 우리와 같은 이런 근기가, 근기로서 우리가 닦을 수 있는 게 어떤 것이냐. 이제 그게 중요하거든요. 약이라는 것도 우리가 어떤 병이 걸렸어요. 그러면 우리가 약을 먹어야 되는데 어떤 약은 너무너무 비싸요. 그래서 일반 서민들이 사 먹을 수가 없어요. 근데 어떤 약은 한 약인데 그냥 산에 가가지고 그 뭐 약사가 그냥 산에 가가지고 자기가 이렇게 만들어가지고 이렇게 만든 약인데 그 약을 먹어도 병이 나을 수가 있어요. 근데 그 약은 누구나 사 먹을 수가 있거든요.
음.
근데 약이 비싸다 해가지고 꼭 좋은 거냐? 또 그렇지도 않다는 거예요. 어차피 이 약을 먹어도 우리는 나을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같으면 어떤 약을 선택하겠어요? 당연히 내가 먹을 수 있는 약을 찾아야죠. 나는 저런 싸구려 약은 안 먹어. 나는 꼭 저 비싼 약을 먹어야 되겠어. 근데 그 약을 먹을 능력이 안 돼요. 그럼 마찬가지거든요. 우리가 지금 뭐 티비에 나와서 이렇게 법문을 한다든지 이제 많은 책, 뭐 요즘 뭐 책들도 많고 인터넷도 발달해가지고 많은 이런 법문들이 나오, 올라오고 있지만 얘기들은 굉장히 좋아요. 그리고 맞는 얘기예요. 문제는 뭐냐? 우리가 그걸 실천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반야심경을 보세요. 첫 번째, 관자재보살이 행심 반야바라밀다시 조견 오온 개공 도 일체 고액이라고 이렇게 나와 있거든요. 근데 거기에서 봐요. 관자재 보살님이 깊은 반야바라밀다를 행할 때 오건이, 오온이 개공한 이치를 깨닫고 모든 어, 액난에서 벗어났다, 이런 얘기거든요. 그러니까 그분은 관세음보살님이 오온이 개공한 도리를 깨달았다는 얘기거든요. 근데 우리 중생들의 입장에서는 오온이 공한 이치를 물론 이치적으로는 이제 생각으로는 어느 정도 이해는 할 수는 있어요. 그런데 우리가 그렇게 이해했다 해가지고 모든 액난에서 벗어날 수 있냐? 아니거든요.
불생불멸, 불구부정 이렇게 얘기하지만, 근데 그것은 우리에게는 하나의 이론에 불과하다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근데 사실 이제 진리의 입장에서 보면 관세음보살님이 뭐 말하는 오온이랑 우리 일반 최악의 범부중생이 말하는 오온이랑 같은 오온이거든요. 그런데 관세음보살님이 본 오온은 공하고 우리가 본 오온은 공하지 않냐? 그렇지는 않아요. 오온은 원래 공한 모습이거든요. 원래 불생불멸하는 모습이에요. 그런데 우리 중생들은 그것을 나의 것으로 우리가 그것을 실천할, 증득을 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우리가 뭐 불교에서 흔히 이제 무아론을 얘기하는데, 무아라는 사실은 다 알잖아요. 우리 불교, 불교 신도라면. 원래 나라는 실체는 없다. 다 알고 있어요. 알고 있지만 그래도 누가 나를 욕하거나 비방하거나 하면 마음이 불편해요. 그렇잖아요. 나, 뭐, 내가 없다는 거 알면서 왜 불편할까요? 그게 우리 이제 고정관념에 너무 깊숙이 박혀 있다는 거예요. 무량겁 동안 윤회를 해오면서 이 몸이 나라는 생각이 너무 뿌리 깊이 박혀있기 때문에 우리가 생각만으로 그 이치를 어느 정도 이해를 했다 해가지고 그런 번뇌가 안 일어날 수가 없다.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살아, 살아있으면서 우리 지금 사람 몸을 받았잖아요. 사람 몸으로 있으면서 이 몸이 나라, 나다. 일반인들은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그리고 죽어가지고 개미로 태어났다. 그러면 개미의 몸을 가지고 이게 나다. 또 이렇게 생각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설사 지옥에 가가지고 그렇게 한량없는 그런 고통을 받으면서도 이 몸은 나라고 생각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아집이라는 것은 그 뿌리가 너무나 깊어가지고 우리 중생들의 이런 분별심을 갖고 있는 이런 중생들이, 탐진치 삼독을 갖고 있는 중생들이 그런 번뇌를 끊는다는 것은 굉장히 어렵다. 그게 정법시대 혹은 상법시대까지는 어느 정도 가능했을지 몰라도 요즘에는, 요즘 시대는 그런 수행으로는 너무너무 어렵다. 그러니까 요즘 시대에 가장 맞는 그 법이 뭐겠어요? 바로 이 정토법문이라. 바로 이렇게 염불해서 극락왕생하는 부처님의 본원력에 의해서 우리가 극락왕생한다. 그래서 극락왕생에서 거기서 성불과 그리고 중생구제를 완성할 수가 있는 거예요.